안녕하세요, 러브소닉입니다. 오늘은 곧 데뷔를 앞둔 대한민국 최고의 원조 패왕색 현아와 그 계보를 잇는 섹시 가수 청하를 함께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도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첫째, 데뷔. 현아는 1992년생으로 초등학생 시절 JYP 오디션을 통해 연습생이 되었고 2007년 원더걸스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같은 해 건강상의 문제로 탈퇴를 하게 되는데요. 이후 소속사를 옮기면서 포미닛의 멤버로 합류해 다시 활동을 하기 시작했죠. 이후 2010년에는 첫 솔로 싱글 앨범인 Change를 발매하면서 골반춤이라는 안무를 유행시켜 성공적인 솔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이후 버블팝을 발매했고 현아의 이미지에 잘 어울린다는 평가를 받으며 아이돌 솔로 최초로 유튜브 뮤직비디오 조회수 1억 뷰를 달성하게 됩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같은 해 12월에는 가수 장현승과 트러블메이커를 결성해 2014년도까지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2016년도에는 포미닛이 해체하게 되고 그 다음에 펜타곤 멤버인 후이, 이던과 함께 트리플 H를 결성하게 됩니다. 그렇게 활동을 하면서 펜타곤 멤버 이던과 열애 중인 사실이 들통나게 되는데요. 그렇게 그들은 연애를 당당하게 밝히며 9년간 함께 일해오던 큐브 엔터테인먼트와 결별을 하게 됩니다. 2019년도에는 가수 싸이가 설립한 피네이션과의 계약을 진행하는데요. 현아는 지난 26일 오후 공식 SNS를 통해 7번째 미니 앨범 타이틀곡인 I'm Not Cool의 뮤직비디오 티저를 공개하면서 컴백에 대한 관심을 고조시켰습니다. 싸이 소속사에서 첫 데뷔곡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와 비슷하게 오는 2월 15일 가수 청하도 첫 정규 앨범을 발매하는데요. 청하는 1996년생으로 현아보다 4살 동생입니다. 그리고 현아와 마찬가지로 JYP 연습생 출신인데요. 모두가 잘 아시는 프로듀스 101 프로그램을 통해 세상에 알려지면서 아이오아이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당시 쟁쟁한 멤버들 속에서 최종 순위 4위를 했었죠. 2010년을 현아가 강타했었다면 2020년 이후는 청하의 패왕색이 주목을 받게 됩니다. 올해 이 두 여가수의 데뷔가 너무 기대되는데요. 둘째, 노래 스타일. 현아는 원더걸스 시절부터 래퍼를 맡았었고 이후 포미닛에서도 래퍼를 맡았었죠. 첫 솔로 활동 Change에서도 보컬보다는 퍼포먼스 위주의 공연을 펼쳤었는데요. 대개 그룹 출신의 개별 활동을 하는 멤버는 보컬 출신이지만 현아는 랩, 댄서라는 점에서 호평을 받았답니다. 또한 래퍼로서 많은 가수들의 노래에 피처링으로 참여해왔는데요. 그리고 청하는 잘 아시겠지만 프로듀서 101을 통해서 처음에 30위권 후반대에 있을 정도로 인지도가 낮은 멤버였으나 워낙 노래 실력이 뛰어나 순위가 회를 거듭할수록 높아져 최종 4위로 아이오아이에 합류를 하게 됩니다. 아이오아이 시절에도 리드 보컬을 맡았을 정도니 노래 실력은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셋째, 춤 실력. 현아의 댄스 실력은 원더걸스 시절부터 꾸준히 호평을 받아왔는데요. 여가수 김소리 씨는 현아는 어린데도 느낌있게 춤을 춰요. 나이가 많은 사람도 내기 힘든 섹시한 느낌이 잘 살죠 라고 호평을 했고, 이효리의 춤 선생님으로 잘 알려진 가수 길건은 비디오스타에 출연해 현아의 춤은 파워풀하면서 거기다 섹시하고 요염하기까지 하다며 현아를 최고의 댄싱 doll로 꼽았습니다. 이처럼 현아의 댄스 실력에 대한 많은 동료 가수들의 극찬은 꾸준히 존재해왔고 안무팀들을 상대로 한 아이돌 최고의 춤꾼을 꼽는 설문에도 항상 이름을 올렸답니다. 하지만 주로 섹시하고 파워풀한 춤을 추는 현아는 어린 나이에 너무 선정적인 춤을 춘다는 이유로 방송이 금지되는 등 비판을 받기도 했었죠.
그리고 청하는 프로듀스 101에서도 엄청난 춤 실력과 끼로 큰 인기를 얻어 최종 아이오아이 멤버로 합류를 하게 되었는데요. 춤 실력은 현아 못지않게 파워풀하고 섹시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어떻게 저렇게 가녀린 몸에서 파워풀한 댄스가 가능할까요? 저렇게 춤을 추면 살도 안 찔 것 같습니다. 무튼 저는 아직은 현아가 좀 더 섹시해 보이네요. 넷째, 몸매 대결. 원조 패왕색. 사실 현아의 섹시 이미지는 의외로 데뷔 초부터 존재했는데요. 아이러니 활동 의상이 멤버들 중 가장 노출도가 높았습니다. 당시 선미도 미니스커트를 입거나 7부 바지를 입었었는데 현아만 유독 핫팬츠의 노출도가 높은 의상을 입었답니다. 2010년 솔로 앨범 Change를 발표했을 당시 첫 방송 무대를 가졌는데 이때 보인 골반춤은 대한민국 남성들의 입을 떡 벌어지게 만들었는데요. 섹시한 몸매로 골반춤을 노골적으로 드러낸 뮤직비디오는 청소년 관람 불가 판정을 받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저때 현아는 만 17세였답니다. 날카로운 고양이상의 외모에 glamorous한 몸매의 강한 비주얼로 센언니 인상의 대표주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청하는 161cm의 키에 44kg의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청하라고 예전에는 네이버에 쳐보시면 연관 검색으로 청하 몸매도 자연스럽게 나타났답니다. 그만큼 청하의 몸매가 대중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무난한 평균 키에 비율이 좋고 군살 없는 몸매를 갖고 있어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하 몸매라는 키워드가 생긴 이유를 추측해보면 어느 날 glamorous한 몸매가 드러나는 의상을 입은 적이 있었는데 이때 생각 이상의 볼륨감이 뿜어져 나와 많은 분들이 청하 가슴 성형한 거 아니냐 라는 말까지 나왔을 정도로 이목을 끌었답니다. 워낙 노출을 하면서 섹시함을 어필하는 가수가 아니다 보니 옷을 다 입고도 몸짓과 눈빛으로 섹시함을 어필하는 멤버였기에 더 관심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현아와 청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두 분 다 여자 가수치고 안티가 정말 없는 편이고 오히려 여자 팬이 더 많답니다. 또한 여성미가 뿜뿜 넘치는 모습에 은근히 중성미가 느껴지는 걸 크러쉬 모습 덕분이 아닌가 싶네요. 두 분 다 올 한 해 멋진 활동을 기대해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